796kg의 일종 체급으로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노고지리 불의 싸움입니다. 최근 5경기 전적 3승 2패, 승률 54%입니다. 유재웅 조교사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자, 노련함을 또 다른 무기로 장전한 청소 강슛, 을종계 신예이자 아직 햇소인 홍소 범수, 어떤 경기 내용을 보여줄지. 자, 먼저 중앙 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홍소 범수입니다. 전형적인 비녀부를 갖고 있는 상황. 자, 불안해 보이는 범수. 네, 경남 창원에서 올라온 범수, 긴장을 많이 한 모습입니다. 아쉬움을 남깁니다. 청소 강슛, 쉽게 1승을 챙겨가게 됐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승패 확정 전까지 물건을 구기거나